안녕하십니까. 호크로 투자하는 쇼킹 부동산입니다. 알면 깜짝 놀라는 부동산 소식이 세 개나 있었습니다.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삼 기 신도시 사전청약이 시작됐습니다. 이건 일 차고요. 시월에 이 차, 그리고 십일월, 십이월에 각각 삼 차, 사 차가 예정돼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에도 삼만 호 이상 공급되기 때문에 사전청약 기회를 잘 살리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 사전청약이 있던 날 정부가 부동산 담화를 발표했어요. 이 부동산 담화에는 홍남기 기획재정부 장관 겸 경제부총리, 그리고 노형욱 국토부 장관, 음성수 금융위원장과 김창룡 경찰청장이 참석을 했습니다. 자, 왜냐면 지난주 한국부동산원 주간 아파트 동향 자료에서 수도권 지역이 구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을 했습니다. 서울 아파트 시장도 굉장히 불안한 모습이 보였어요. 전반적으로 거래가 감소한 상황에서 지속적인 신고가 행진이 이어지고 있고요. 매물도 크게 줄어든 상황입니다. 자, 일반적으로 종합부동산 대책이 나와야 하는 타이밍인데 이 시기에 부동산 담화라. 자, 좀 의아하죠. 자, 솔직히 기대는 별로 안 됐습니다. 대출 규제나 지역 규제는 나올 만큼 나왔고요. 강화할 수 있는 부분은 조세 규제밖에 없는데 여당은 선거를 앞두고 오히려 규제를 풀자는 입장입니다. 게다가 이십일 대 국회 후반기 법사위원장이 야당으로 넘어가면서 강력한 세제 규제를 적용하기는 좀 어려울 것이다. 그런데 오늘 꽤나 놀랄 정보가 있어서 공개를 드립니다. 세 가지입니다. 자, 먼저 홍남기 경제부총리의 부동산 시장 과열 경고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간 여러 기회를 통해 향후 주택가격의 조정 가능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전에도 네, 네 차례 경고를 했어요. 이는 단순히, 단순히 직관에 의해서가 아니라 과거 경험, 주요 관련 지표가 보여준 바를 말씀드린 것이며 외국 사례, 국내외 전문기관들이 제기한 우려를 말씀드렸다. 현재 아파트 실질가격, 주택구입 부담지수, 소득 대비 주택가격 비율 등 주택가격 수준과 적정성을, 적정성을 측정하는 지표들이 최고 수준에 근접했거나 이를 넘어서고 있다는 것이 우려스럽다. 특히 가장 최근 케이디아이가 부동산 전문가 패널 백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설문조사에서 응답자의 무려 구십사 점 육 퍼센트가 현 주택가격 수준이 고평가되었다고 답했습니다. 그래서 다섯 번째 부동산 경고로 담화를 시작을 했습니다. 자, 정부는 부동산 시장 안정을 위해 하반기 주택 공급 확대, 대출 등 수요 관리 및 투기 근절에 모든 역량을 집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주택 공급은 기존 주택 공급을 차질 없이 이행하고 나아가 공급 일정을 하루라도 더 당기겠다. 여기에 추가적인 택지 확보를 위한 다양한 방안을 적극 검토하면서 신규 택지 추가 지정 가능성을 언급을 했습니다. 이게 첫 번째 논란 부분이었고요. 두 번째가 유동성 관리 부분입니다. 실수요자 이외 부동산 대책은 최대한 억제하겠대요. 금년 가계부채 증가율 오에서 육 퍼센트로 관리하겠다는데 이게 얼마나 무서운 내용인지 뒤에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부동산 시장 교란 행위를 차단하겠대요. 내부 정보 불법 활용이나 가장매매 등 시세 조작 허위 계약 등 불법 중개와 불법 전매, 부정청약도 상시 연중 단속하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각각의 부분에서 국토교통부와 금융위원장, 경찰청 수장들이 각각 발표를 했습니다. 자, 먼저 국토부 장관은요, 공급 대책에 대해서 언급을 했습니다. 필요한 시기에 선호하는 지역에 좋은 집이 공급될 거란 확신을 줘서 불안 심리가 진정되게 하겠다. 십 년 동안 전국 오십육만 가구, 수도권에 삼십일만 가구, 서울 십만 가구의 주택이 매년 공급된다. 도심복합사업 후보지의 경우 십일월에 본지구 지정과 사업계획 승인을 추진, 삼 기 신도시 등 기발표한 공공택지는 연말까지 총 이십사만 가구의 지구계획을 모두 확정하겠다. 아직 발표하지 못한 십삼만 가구 규모의 잔여택지도 다음 달 중으로 구체적인 입지를 공개하고, 과천청사 대체지와 지금 논란이 많은 태흥씨씨 등 도심 내 공공주택 역시 팔월까지 구체적인 계획 확정한 후 연내 지구 지정까지 완료 계획을 잡겠다고 밝혔습니다. 자, 국토부 장관의 발표 내용을 좀 정리를 드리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구월부터 삼 기 신도시 삼십만 호 청약이 들어갔는데 여기에서 신도시 이십사만 호의 지구계획을 연말까지 확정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구 지정되고 나서 지구계획 승인이 떨어져야 되는데 지금 인천 계양지구 말고는 승인 떨어진 곳이 없어요. 그래서 연말까지 확정하고 사전청약이나 사업 승인에 본격적으로 들어가겠다고 했습니다. 또한 팔사 공급 대책에서 칠만 오호의 이제 공공택지를 활용한 공급 방안이 나왔는데 이 중에서 태릉씨씨를 연내 지구 지정을 완료하겠다고 합니다. 지금 언론 보도 보면은 뭐 서울시에서 뭐 반대라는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국토부에서는 강행 의지를 밝히고 있어요. 자, 마지막으로 이사 공급 대책에서 수도권 지역의 십팔만 호 신규 택지 지정 방안이 나왔는데 칠만 호는 광명시흥지구로 이월 달에 지정이 됐는데 그 이후에 투기 의혹 검사한다고 깜깜 무소식이었다가 다음 달부터 십일만 호를 공개한다고 합니다. 굉장히 큰 규모죠. 자, 또한 이사 공급 대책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도심공공복합사업 십사만 칠천 호 중에서 칠만 천이백사십팔 호가 지금 후보지가 지정이 됐거든요. 여기서 주민동의 삼분의 이 이상 받은 구역에 대해서 십일월부터 본지구 지정과 사업계획 승인을 추진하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주민 삼분의 이 동의를 받으면 일반적으로 민간정비사업의 조합 설립에 해당이 돼요. 그건 조합 설립하고 나서 시공사 선정 이후에 사업 시행인가 관리 처분 단계까지 진행되는데 보통 오 년에서 칠 년 정도 소요가 되거든요. 정부에서 이것을 이 년에서 삼 년 정도로 낮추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주 진행된 다음에 일반 분양 진행되는데 그럼 아무리 빨라도 육 년, 이제 오 년에서 육 년 뒤의 이야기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도심공공복합사업이 일반적으로 주택시장 공급에 이어지기까지는 아직 먼 미래 이야기처럼 느껴진단 말입니다. 그래서 뒷부분에 깜짝 놀랄 만한 소식 두 번째가 있습니다.
자, 이 공급 대책을 피부로 느끼게 해주자. 그래서 민간 분양의 사전청약 이야기가 오늘 언급이 됐습니다. 자, 지금 사전청약은요, 공공주택특별법 이십 퍼센트 정도의 비중을 차지하는 공공분양에서만 이루어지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 공공분양이 일반적인 공급만 있냐? 그렇진 않죠. 신혼희망타운이라는 특정 계층을 위한 주거 공급까지 포함해서 공급도 이제 공공분양이다 보니까 실제적으로 분양 물량이 그렇게 많아 보이진 않거든요. 그러면은 이 공공분양 물량의 네 배 가까이 물량이 되는 민간 분양에서 좀 끌어올 방법이 없을까? 이것도 사전청약을 제시한다고 오늘 국토부 장관이 언급을 한 겁니다. 자, 현재 엘에이치 분양에만 적용 중인 사전청약을 공공택지 민영주택과 삼공팔공 도심공급 물량 등에서 확대 시행하는 방안을 추진한다. 민간 분양과 도심공공 복합사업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이 주 전에 미리 사전청약을 통해서 수요자를 찾게 해주겠다. 지금 이렇게 언급이 나온 겁니다. 물론 민간 분양까지도요. 그럼 상당히 사전청약 규모가 크게 늘어난다는 부분이죠. 자, 현재 넘쳐나는 청약 대기 수요를 사전 청약을 쏟아 부어서 진정시키는 의도처럼 보입니다. 지금 뭐 청약 경쟁률 몇백 대 일은 이제 뉴스도 아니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게 육만 호로도 부족할 수 있다고 판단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더 늘리자고 했더니 공공분양 물량 자체가 없어요. 안 그래도 적은데 신혼희망타운으로 빼놨죠. 게다가 여기는 면적이 작은 크기가 많다 보니까 큰 면적 선호하는 사람한테 이제 약간 외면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자, 이건 주거시장에 도움이 안 된다. 지금 육만 호는 택도 없다. 그래서 그 이상을 사전 청약으로 공급할 계획을 밝힌 겁니다. 자, 그런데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야, 아직 토지 매각도 안 된 민영주택의 당첨자를 미리 선발한다? 좀 의아하잖아요. 자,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로는 토지 매각을 서두르거나 토지 매각 당시에 기존 사전 청약을 흡수하는 분양가를 승계하는 조건을 내걸거나 해서 토지를 공급하고 민간 분양의 민간주택의 사전 청약을 진행할 것 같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좋은 아이디어라고 판단을 해요. 한꺼번에 쏟아부어야 됩니다. 자, 경제부총리와 국토부 장관 언급대로요, 실제 공급 규모는 어마어마함, 어마어마합니다. 신규 택지나 공공부지를 활용해서 육십삼만 호의 공급 계획이 나왔죠. 팔사 공급 대책으로 칠만 호, 그리고 이사 공급 대책으로 수도권 지역이 삼십사만 호의 정비 사업을 통한 공급이 예정이 돼 있습니다. 자, 수도권 지역에 무려 백사만 호의 공급이 예정돼 있는데 이 정비 사업에서 한 십만 호 날아간다 하더라도 거의 구십만 호 이상이에요. 엄포를 놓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입주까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 많은 사람들이 내 집 마련한 수요를 일, 이 년 땡겨서 공급하겠다는 계획을 밝힌 거예요. 근데 그 사전청약 규모가 생각보다 크게 늘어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금융위원장도 대출 규제 강화를 언급을 했습니다. 자, 어떻게 언급을 했냐? 실수요와 무관한 부동산 관련 대출은 더욱 꼼 촘촘하게 점검하고 감독해 나가겠다고 강조를 했습니다. 은 위원장은 올해 상반기 가계대출 증가율이 이미 팔에서 구 퍼센트 정도가 된다며 하반기에는 결국 삼, 사 퍼센트대로 관리해야 연간 증가율 오, 육 퍼센트에 달성할 수 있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특히 제이금융권 가계대출을 철저히 관리해 나가겠다고 언급했는데 이게 왜 무서운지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런데 금융위원장이 한 무서운 이야기는 무엇이냐면요. 하반기에 금융기관은 목적에 관계없이 가계부채 증가율을 오에서 육 퍼센트를 달성해야 되거든요. 근데 상반기에 너무 많이 늘어났어요. 팔에서 구 퍼센트 가계부채 증가율을 기록했는데 구 퍼센트를 기록했단 말이에요. 그럼 하반기에 얼마를 맞춰야 이 금융당국이 지정한 오에서 육 퍼센트에 달성할 수 있냐? 하반기에 삼에서 사 퍼센트 가계부채 증가율을 기록해야 되거든요. 그럼 이게 삼 분기에서 사 분기까지 이 삼에서 사 퍼센트 가계부채 증가세를 적용시키려면요. 어떤 식으로 진행된다? 사 분기 때는 대출을 다 해주고 사 분기 때부터 작년 말처럼 신용대출 중단 사태가 펼쳐질 수 있다는 부분입니다. 사 분기의 신용대출 금지 가능성에 대해서 저희가 오늘 처음으로 경고를 드립니다. 또한 제이금융권의 디에스알 적용 시기를 앞당길 것 같아요. 자, 이천십구 년 십이 십육 부동산 대책에서 디에스알 관리 방안이 나옵니다. 여기서 투기 및 투기 과열지구의 시가 구억 초과 주택에 대해서 담보대출의 차주에 대해서 디에스알 규제를 적용하는데 은행권은 사십 퍼센트고요. 비은행권은 육십 퍼센트예요. 그런데 올해 말까지 단계적으로 사십 퍼센트 하향 조정하기로 했는데 지금 디에스알 규제가 칠월 일일부터 강화가 됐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이금융권으로 풍선 효과가 분해, 그래서 시기를 앞당겨서 풍선 효과를 차단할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구두 개입하고 그 이후에 증가세가 늘어나는 거 보면 바로 풍선 효과를 차단하기 위해서 단계적이 아니라 바로 사십 퍼센트 적용 가능할, 가-, 작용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 거죠. 자, 오늘 담화 내용을 종합하면요. 이미 엄청난 물량 공급을 준비하고 있고 또 추가로 지정할 준비가 되어 있다. 그래서 처음으로 홍남기 부총리가 추가 신규 택지 가능성에 대해서 언급을 했습니다. 또한 이 엄청난 물량이 조기에 공급될 수 있도록 신규 택지 민영주택이나 이사 공급 대책의 사전 청약을 준비하겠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이것도 굉장히 충격적인 부분입니다. 민영주택까지 사전 청약으로 나올 줄 몰랐어요. 한마디로 이 무주택자 청약 대기 수요를 한꺼번에 소진시켜버리겠다, 이렇게 보여지는 부분입니다. 자, 과거의 사례나 해외의 사례 그리고 전문가의 의견을 종합하면 현재 부동산 가격은 굉장히 위험한 상태라며 홍남기 경제부총리가 다섯 번째 경고를 했고요. 늦어도 사 분기부터는 연간 목표를 넘는 대출을 한 금융기관 중심으로 대출 중단 사태가 있다는 부분도 오늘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상으로 쇼킹부동산 마칩니다. 좋아요, 구독, 공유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